새벽의 고요한 공간에서 손태진의 음악은 마치 신선한 공기처럼 모든 사람의 영혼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부드럽고 심오한 멜로디가 돋보이는 그의 노래는 이른 아침의 적막을 깨뜨리는 듯 듣는 이의 마음을 파고들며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손태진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 그 이상입니다. 다채로운 감성 여행입니다. 그의 멜로디는 매 순간에 어울리는 부드러운 코트처럼 청취자들의 다양한 감정을 안내한다. 부드럽고 유쾌한 사운드가 돋보이는 손태진의 노래는 세련미와 부드러움을 동시에 선보이며 듣는 이들에게 색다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한다. 노래의 멜로디 하나하나, 가사 하나하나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떠다니는 구름의 이미지, 시간이 흘러가는 자연의 아름다움 등이 모두 치밀하고 감성적으로 그려져 있다. 이 노래는 음악 작품일 뿐만 아니라 예술 작품이기도 하며 청취자의 삶과 시간에 대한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손태진은 이번 노래를 통해 청취자들에게 좋은 음악을 들려줄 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 대한 메시지도 전한다. 부드럽고 깊은 음색이 돋보이는 그의 목소리는 편안하고 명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그의 음악은 청취자들을 감정이 가득한 세계로 이끄는 여행과도 같으며 내면으로부터 평화와 고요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손태진의 노래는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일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음악 속에서 평온함을 찾는 기회라고 볼 수 있다. 음악이 선사하는 소중한 선물, 휴식과 평화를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손태진은 이 노래를 통해 뛰어난 음악성을 전달함은 물론 청취자들에게 삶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마치 시간의 흐름과 같아서 듣는 이의 속도를 늦추고 현재 순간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준다. 이를 통해 그는 우리가 삶의 진실을 직시하고 매 순간 깊은 의미를 찾도록 격려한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구름오돈 듣는 이들에게 깊고 편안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는 특별한 예술 작품이다. 이는 단순히 듣는 노래가 아니라 우리 자신과의 평화와 연결을 찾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동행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삶의 모든 순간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